건설 현장에서의 산재 사고는 단순한 산업 안전 이슈를 넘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건설 현장 중대 산업재해를 근절하기 위해 대통령께서도 엄중한 지시를 내린 바 있으며 이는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입니다. 정부 차원의 제도 개선 대책과 마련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현장에서의 안전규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이를 실질적으로 이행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지난 십삼 일 국정감사에서는 주요 건설사 대표들이 참석해서 건설사들이 산재 예방 계획 등을 국민들에게 설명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건설업계를 전체적으로 대표하는 대한건설협회 한승구 회장이 증인으로 나와 계신데 소규모 건설 현장의 산업재해 문제를 포함해서 건설업계 전체가 안전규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이를 실질적으로 이행하는 노력을 병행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건설업계를 대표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준비한 내용을 몇 가지 좀 말씀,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우선 어, 존경하는 맹성규 위원장님 그리고 권영진 간사님과 복기환 간사님께 어, 간사님을 비롯한 국토교통위원님께 건설산업에 대해서 늘 따뜻한 관심과 든든한 지원을 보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최근 잇따라 발생한 건설 현장 안전사고에 대해서 건설업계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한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님이 강조하신 중대재해 근절 방침 정책에 대해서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개별 기업뿐만 아니라 협회 차원에서도 안전문화 조성과 중대재해 근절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으로 건설의 날 안전문화 혁신의 결의문을 선포했고 협회 산하 십육 개 시도 중대재해 근절 결의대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건설기업 씨이오 간담회를 수차례 개최했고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중소업체를 대상으로 회원사 대표를 포함한 임직원 천구백이십 명에 대해서 직접 방문해서 전국을 순회하면서 특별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시켰고요. 또 계속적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별교육에서 안전의식 고취와 실효성 있는 사고 예방 방안에 대해서 깊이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안전확보와 중대재해 근절을 위해서 몇 가지를 협회 차원에서 어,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건설현장 안전 확보를 위해서는 직접 공사비와 공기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설계 단계부터 공사의 특성, 현장 여건, 기후 변화를 반영할 수 있는 공사비 및 공기 산정 체계가 필요하고 이를 검증할 수 있도록 객관적인 검증기구의 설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장기 계속공사의 경우 각종 민원과 잦은 설계 변경, 예산 부족 등으로 공기 연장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나 현장 관리 인력의 비용이 반영되고 있지를 않아서 안전관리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지난 팔월 십사일 날 발표한 내용대로 공사기간 연장에 따른 적정 비용이 지급될 수 있도록 조속한 법제화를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공공공사와 마찬가지로 민간공사에서도 물가 변동이 반영될 수 있도록 국회에 계류 중인 관련 법안들을 조속히 통과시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발주기간의 예산에 맞춰서 공사금액이 과소하게 책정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예비 타당성 제도의 현실화가 필요합니다. 예비 타당성, 타당성 대상 금액 기준이 구십구 년도 당시에 오백억으로 설정된 이후에 지금까지 물가가 약 이 점 팔 배 상승하였습니다마는 지금도 하나도 증가되지 않은 점을 감안해서 천오백억 이상으로 상향해 주신다면 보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훈전이, 훈, 현장 운영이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적정 공사비와 공기 산정에 관한 종합적인 연구 개선 연구를 협회와 건설산업연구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에 결과가 나온 대로 실질적인 검토와 청문회를 거쳐서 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계류 중인 건설안전특별관리법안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는 매출액 기준의 과징금은 너무 과도하여 기업 재무 건전성 악화가 우려됩니다. 특히 중대재해처벌법, 산업안전보건법 등의 관련 법령에 따른 과징금 중복 부과가 현실화될 수도 있으니 처벌 규정이 일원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건설안전특별법 입법 과정에서 충분히 논의가 될 수 있도록 현장의 실정을 잘 아는 학계와 업계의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실무협의체를 구성하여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편 건설 현장에서는 청년 건설인들이 유입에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의 청년 취업 촉진 사업에 건설업종을 포함시켜 주시고 건설 일자리 지원 방안을 조속히 완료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건설 현장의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므로 건설업의 특수성을 반영한 외국 인력 특설, 건설 특화 비자의 신설과 이를 운영할 국토부의 전문 전담기구의 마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에, 현장 안전을 위해서는 근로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로자의 안전활동 예방 주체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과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 주신다면 우리 업계도 동참하여 근로자와 같이 안전의식 고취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협회와 건설업계는 궁극적으로 재해 없는 건설 현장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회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회장님, 지금 말씀해 주신 그 다양한 제도들이 보완이 되면 건설 현장에서 안전이 확보됩니까?
네. 네. 저는 그 이것이 그 공기가 제일 큰 문제인데 공기가 공사비가 되고 말씀이 된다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건설업계 사십 년 있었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반 이하로 줄어들 자신이 있습니다.
네. 자, 에, 그 누가 제도 바꿔줘야 됩니까?
아, 이거는 저 국회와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국토교통부와 같이 하는데 바꾸는데 실질적인 이러한 제도를 잘하는 전문가가 참여시키는 과정을 좀 겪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문회나 이런 거를 겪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번에 우리 장관님하고 같이 간담회를 한번 열어서 거기서도 말씀을 했었습니다만 같이 대화를 하면서 만들어내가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지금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예, 여기 대기업들 불러서 얘기를 들으셨지만 실질적으로 업계의 대표자를 포함해서 그 사람들이 실질적인 내용을 우리 국토부나 또는 국회의원들이 들어주셔야 됩니다. 전혀 직접적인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없습니다.
예, 자, 장관님, 그리고 우리 그 국토부 공무원 여러분, 어, 지금 건설업계가 안, 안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다 노정이 된 것 같아요.
예.
다, 다, 나, 저, 올려진, 테이블에 올려진 것 같고, 그래서, 어, 지금 여기에는 이제, 어, 중소기업도 있고, 하도로 참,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 전문 건설업도 있고 해서 저희가, 어, 충분히 이야기를 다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제기하신 문제들을 제도적으로 보완해 간다면, 어, 이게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은 상당 부분, 어, 향상될 것이라고, 어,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정부와 국회, 업계가 다 함께 노력을 해서 안전한 건설 현장을, 어, 만들어 나가길 기대하고요. 국회에도 최대한, 어, 지원을 해드릴 텐데, 어, 장관님과 그 업계, 아까 이제 한 회장님의 말씀 들었으니까 장관님의 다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 우리 그 회장님 말씀 잘 들었고요. 어, 많은 부분 건설업계에서 어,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하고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공기 문제라든가 비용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일단 정부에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바꿀 수 있도록 어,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몇 가지 이견이 있어서 현재 논의 중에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 국토부에서 적극 행정을 통해서 더 대화하고, 제가 지금 여러 차례 건설업계 관련된 분들하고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걸 좀 더 확대해서 어, 좀 소통을 잘 해서 이번 특히 이제 건설안전특별법이 국회에 상정돼서 국회에서 논의가 진행되겠지만 국토부와 또 업계가 어, 의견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많이 진행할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속도감 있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서도 적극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